안녕하세요. 물감나라 부동산 매물 김용록 중개사입니다. 오늘은 인천 작전동에 위치하고 있는 코오롱 아파트 매매 물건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사통팔달 교통의 요지라 할 수 있는 작전역 도보 삼백 미터 거리에 위치하고 있으며 오 분 거리 내 작전초등학교, 작전중학교, 작전고등학교와 작전여고 네 개의 학교가 모여있는 역세권, 학세권의 단지입니다. 총 사백팔십 세대의 구축 아파트로 코오롱건설이 천구백팔십구 년도에 건축하였는데요. 삼십 년이 넘은 아파트이다 보니 지하주차장이 없다는 단점이 있지만 입지적으로는 매우 우수한 단지여서 투자가치 있는 아파트이기도 합니다. 분양면적 육십사 점 구 제곱미터, 전용면적 오십삼 점 공오 제곱미터, 방 두 개와 화장실 한 개의 구조로 되어 있으며 현재 공실로 즉시 입주 가능한 아파트입니다. 십오 층 중 칠 층에 있으며 내부 상태는 베란다 샤시 제외하고 기본 수리되어 있는 상태로 거실 기준 남향, 전체 주차대수 이백사 대, 세대당 영 점 사이 대의 아파트입니다. 매매 가격은 이억 이천만 원입니다. 작전시장이 바로 옆에 있고 홈플러스와 한림대병원 등 생활편의시설이 인접해 있으며 부평 아이씨와 중봉대로를 통한 강서구로의 교통환경도 우수한 지역에 있다는 점과 작전역 복합환승센터를 비롯하여 서울 지하철 이 호선 연장 계획이라는 호재를 지닌 지역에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라며 오늘 아파트 매매 물건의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며 보다 좋은 매물로 보답드리고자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